샬롬! 헤이쌤과 함께하는 매일 예배 스물세 번째 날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제 매일매일 예배하는 건 어렵지 않죠? 헤이쌤이 없어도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매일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멋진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헤이쌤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 친구들은 정말 하나님의 멋진 자녀들이 될 거예요. 아멘! 우리 오늘의 예배도 신나고 즐거운 마음으로 시작해 볼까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함께 찬양해요. Let's go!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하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아서 두 손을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가족이 매일매일 함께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정말 정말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 가족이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믿음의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 가족을 통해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늘어날 수 있도록 우리 가족을 축복해 주시고 사용해 주세요. 하나님 쓰시기에 합당한 귀한 가족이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오늘도 말씀 앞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중한 말씀들 우리 마음에 새기고 날마다 입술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을 성경 말씀은 여호수아 이십삼 장 십사 절에서 십오 절이에요. 오늘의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보라, 오늘 이제 나는 온 땅에 가는 길로 가려고 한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해 말씀하신 모든 선한 약속들이 하나도 남김없이 다 이루어졌음을 너희는 너희 온 마음과 온 영혼으로 알 것이다. 모든 것이 이루어져 실패한 것이 하나도 없다. 그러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하신 선한 약속이 너희에게 다 이루어진 것처럼 여호와께서는 또한 너희에게 모든 악한 것을 내려주시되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너희를 멸망시킬 때까지 그렇게 하실 것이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까지 많은 시간들이 흘렀어요. 이 시간 동안 여호수아는 점점점 늙어서 이제 할아버지가 되었어요. 할아버지가 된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을 불러서 이야기했지요.
나는 이제 늙고 나이가 들었다. 너희는 하나님이 너희를 위해 하신 일들을 모두 보았다. 너희를 위해 싸우신 분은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시니 너희는 이제 용기를 내어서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지켜 행하여라. 너희는 지금까지 행한 대로 오직 하나님만 굳게 붙들어야 한다. 너희 한 명이 천 명을 쫓아낼 것이다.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싸우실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을 다해 하나님만 섬겨라. 그러나 어떤 경우에라도 이 땅에 남아있는 족속들과 결혼하여서 함께 지내면 하나님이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으시고 너희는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망하게 될 것이다. 나는 이제 온 땅이 가는 그 길로 가려고 한다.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불길한 말씀이 모두 너희에게 계속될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이 주신 이 좋은 땅에서 너희가 망하지 않도록 다른 신을 섬기거나 거기에 절하지 말거라. 여호수아 할아버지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이었어요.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부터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이 땅에 가나안 족속들이 남아 있었기 때문에 여호수아 할아버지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여기에 마음이 흔들리고 빼앗겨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기고 예배할 것을 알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러면 안 된다고 계속해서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고 마지막까지 이야기하셨던 거예요. 친구들, 우리도 여호수아 할아버지의 이 마지막 말을 우리 마음에 새겨요. 하나님만 굳게 붙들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들이 되기로 해요. 오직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들이 되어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우리에게 주신 것들을 차지하고 확장시켜 나가는 것을 날마다 날마다 경험하는 우리 헤이바이블 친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해요. 하나님만 굳게 붙잡고 하나님만 사랑하고 하나님만 따르는 우리 헤이바이블 친구들과 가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기억하며 두 손을 모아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여호수아는 젊었을 때부터 하나님 나라에 가기 전까지 오직 하나님만 믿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죽기 전까지도 이스라엘 사람들이 오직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도록 알려주었지요. 이제 여호수아의 마지막 말을 우리 마음에 새깁니다. 하나님, 우리가 세상의 어떤 것들을 쫓아가거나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굳게 붙잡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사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함께 보고 기뻐하고 찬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 마음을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